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몇 번째 모르겠지만 스트레칭입니다.
얘들이 버텨줄지 말지 그게 관건인데 벌써 한 마리는 죽은 듯 머리통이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뿌링입니다. 자, 이번 시간 병만 야수 전쟁 시뮬레이터 저번 시간보다 훨씬 더 스케일이 커졌습니다. 프테라노돈 공룡무리가 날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자, 시작입니다. 엄청나게 많네. 이게 여러분 되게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동물들하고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큰 크기예요. 게다가 돈은 18,000원! 어마어마한 자금이 투입되었다. 그만큼 이 공룡무리가 강력하다는 뜻이겠지? 저랑 함께 이걸 알뜰살뜰하게 써가지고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동물은 아예 볼 수도 없네. 공룡에 가서 스피노사우루스? Oh my god! 공룡 중에 제일 센 놈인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설정상 티렉스가 또 빠질 수 없지. 쌍 티렉스 넣고 브라키오? 브라키오다. 목긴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나왔네요. 좋았어. 트리케라톱스도 한 두 마리만 넣을까? 좋습니다. 지금 8,000원 정도 썼고요. 9,400원 남았는데 지금부터는 무기를 선택시키겠습니다. 대포를 스피노와 브라키오, 티렉스 두 마리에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미니건, 브라키오사우루스, 스피노, 샷건은 트리케라, 트리케라, 화염방사기, 스피노, 티렉스, 티렉스. 와, 워낙 비싸가지고 벌써 5,000원밖에 안 남았습니다. 양쪽에서 날라오는 쌍레이저 달아주고요. 전략적으로 배치해야 된다. 그리고 샷건을 정면 쪽에다가 두 대 배치해주고요. 돈 2,000원 남았네. 화염방사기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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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200원 남았습니다. 나름 알뜰살뜰하게 썼으니까 이길 수 있겠지요? Here we go! 자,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스톱!
자, 여러분 오늘도 로블록스 재밌게 해보죠.
보시면 얘들이
먼저 인사 안녕하세요.
한 방
안녕하세요. 나 가려고 있어요.
저는 지금 캄치 먹고 있고요. 자, 오늘은 1인이?
<laughs> 좋습니다.
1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합시다.
1인인가 누군가 이제 들어올 텐데 뭔가 들어올 것 같아.
방어를 하고 우리 스피노사우루스가 굉장한 몸빵이 되어주고 있고 프테라노돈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자폭 부대인데 거의. 자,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살아남았어. 지금 목긴 공룡이 살아남았다는 게 가장 크죠. 자, 스피드 빠르게 해볼게요. 잘한다! 끝내버렸나? 완전히? 나이스. 완벽했다. 자, 첫째
오늘은 그러면 뭐죠?
끝냈습니다. 적절한 배치가 생명이었어. 갑시다, 브릭장군. 그건 뭐야? <laughs> 북극곰이랑 캥거루로 싸우는데?
만약에 그 사람은, 만약에 이 영상 보고 있는 사람은 저랑 같이 하고 싶으면 이제 제 유튜브 따로 했는데 이름 뭐지?
보통 그 하루에
이름은 나중에 남겨줄게요. 이름은 나중에
서너 번밖에 안 됩니다.
나중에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좀 뒤로 가봐. 여기 이렇게 하자.
북극곰이 얼마나 사납고 무서운지 여러분 아십니까?
저기 잠깐만요. 물 먹고 올게요. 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를 수 있는 건 동물하고 공룡이 있는데 깔끔하게 그러면 얘랑 좀 비슷한 놈들. 핀백? 이건 뭐지? 어? 자동으로 지금 총을 달고 나오네요. 좋았어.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잠깐만, 다른 동물도 한번 넣어보자. 피그 한번 넣어볼까? 피그도 총 달고 나오나? <laughs> 피그도 미니건을 달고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쉬워질 것 같은데 싼 걸로다가 쫙 깔면 총으로 난사해버리는 거 아닙니까? 지금 개는 약하지만 미니건은 세다는 사실을 얘가 모르고 있나봐요. 히베이 야오. 와! 싸라 싸라! 자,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기도 전에 다 두드려봤는데. <laughs> 야, 공룡은 또 다가가면서 몸빵을 쓰면서 미니건 날려고. 뭐야, 끝났어? 실화야? <laughs> 자, 어쨌든 13번째 스테이지. Dino Soccer 쥬라기 월드컵. 자, 보니까 상대편도 만만치 않네요. 지금 티라노사우루스가 골키퍼로 서 있고
아직 안 오네, 한 명도.
트리케라톱스 그리고
아, 올 거라고 생각했다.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와, 이거 어떡하냐? 아예 센 놈을 그냥 처음부터 넣어버릴까? 스피노사우루스 최전방 공격수. 네가 메시다. 메시가 있어야 되겠지.
자, 오늘은
브라키오사우루스 투톱 체제.
오늘은 뭐 할까요? 이거 할까요? 오늘
가젤 가젤징 하나 둘
그 여자랑 남자랑 그려 있으니까 여자랑 남자랑 할 수 있어?
이거는 이제
클럽테일?
이거 업데이트 됐나? 이거 업그레이드 된 거 같은데?
이놈으로 스테고사우루스를 방어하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 쩌리 면 자, 언뜻 보기에는 제가 훨씬 더 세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 반드시 승리한다. TV 야오 쥐라기 월드컵이 시작되었고, 잠깐 스톱! 역시 예상대로 원톱 스피노사우루스가 공을 드리블하면서 엄청난 속도로 뛰어나오네요. 그 와중에 랩터가 발에 밟혀서 바로 죽겠네. 자, 빠르게 돌려볼게요.
부부 부.
스피노, 너가 이겨야 돼. 자, 멀리서 봅시다. 전체적으로 작은 애들은 거의 다 죽은 것 같고
자, 왔는데 저는 아니까 넘겨도록 하겠습니다.
저 스킨 바꿨어요. 어때요? 어때요? 멋져요?
응.
이럴 수가. 절대 질 수 없어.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직접 스피노사우루스
그런데 일단 이 기구를 여기다 설치하고 이 기구 여기다 설치하고 2번에 들어가서 이걸 여기다 합체 하고 얘를 빠다다다서 이렇게 하고 이걸 넣고 이걸 하고 이거 누르면 오픈이 된 거고 이거
지금 물고 있는 건지 잠깐만, 우리 골 먹히면 그 와중에 가젤이 믹서기 갈기 랩터 다 갈아버려. 랩터 갈아버려. 자, 다리 뭉대기 부수기 스킬이 있죠. 어, 골! 내죠! 누가 넣냐?
아, 이런 거구나.
어쨌든 간에 지금 2대1입니다. 한 골만 더 넣으면 돼요. 골든골이 되겠어 우리가.
이거를 방향 바꿔서 여기다 설치하면 이제
위험하다, 위험하다. 지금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자, 브라키오 내가
연습은 끝났어요. 이제 이 방식대로 이제 도로를 이 칸만큼 설치해야 돼요.
마지막 골든골입니다. 골든골.
잠깐만, 돈이 헐.
쳐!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저희 랩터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격!
뭐야 이거?
수비수를 따돌려버리고요. 자, 달려가라! 우리가 유리하다. 자, 패스, 패스! 패스, 일로 패스! 패스! 옵니다. 공 옵니다. 슛! 아, 어디 가는 볼? 자, 볼! 슛, 슛, 슛! 슛! 아, 조금만 더 빗나가. 오케이, 됐다! 스피노사우루스의 헤딩골!
약간 들어온 것 같은데.
야, 이거 대접전이었어. 3대2까지 왔습니다.
아닌가?
무려. 자, 그렇다면 다음 판
자, 이제 계속 이제 놀이기구를 이제 지으면 뭐라지?
경기장 같은 데서 하는가 보는데 고릴라 깡패 녀석들이 저를 공격해오나 봅니다. 하지만 저희는 소리가 없죠.
이거 싸다.
히비겨? 오, 예.
이거 귀엽다.
이거 콜로세움 아니야? 와, 이거 원형 경기장.
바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있네.
사막을 둘러싼 고릴라에게서 살아남아야 되는 판입니까? 돈은 3,000원 있고요.
여기에서 위로, 위로,
고르쇠 다 있으니까 이번에는 동물들 말고 터렛 기계로 한번 싸워볼까?
오빠,
왜
아니, 왜요 해야지.
이렇게 뚝뚝뚝 왜요?
늦은 밤 주문에도
그게 다 하고 싶어서요.
가능한 일이냐고? 그게 컬리다.
자, 이거를 왼쪽으로 또
안 해주면 저 영상 같이 안 찍어요.
제거를 달고 미니건을 좀 많이 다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4만 원. 뭐야, 돈 800원밖에 없냐?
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오빠 팀 밀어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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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한번 그냥 갑시다. 강아지 몇 마리 깔아주고요.
오빠 팀 밉다고요.
히비고. 잠깐만, 내가 조종할 수 있을까? 이 대포도?
이 위를
대포 조종됩니다.
오빠
발사!
이렇게 두 번 갔다가
팀 밉다고요.
뭐야 이 새끼. 아, 야, 이거 대포가 잘 안 맞아.
오빠 팀 못
밑으로.
아, 대포가 너무 이게 늦네.
밉다고요. 밉다고요.
미안합니다.
밉다고요. 밉다고요.
다시 할게요. 뭘 해야 될지 고민인데 여러분 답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밉다고요.
제가 이번에 한번 정말 이겨볼까요?
에이.
스테고사우루스랑요 안키로사우루스 몇 마리 심어주면 얘들 끝납니다. 이걸로 무조건 승리인데 내가 이거 지면 진짜 제가 제 빰때기 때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건 뭐 내가 조정할 필요도 없어. 자, 알아서 처리해라. Oh yeah, 믹서기 클라스.
자, 끝났습니다.
아이고 아파라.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 건데,
이거 제 꼴을 났지. 스테고사우루스 목이 잘렸어? 잠깐만. 여기였어.
스테고사우루스 목이 잘렸어? 잠실 수도 있는데.
이걸 여기다가 설치하고 이거 여기다 설치해요.
안 돼, 나 깜짝 어야, 안키로사우루스 한 마리 죽었다. 자, 남아있는 건 너콘인가?
걱정 없어요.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안킬로
이 도로 어딨지? 도로를 기본 도로를 여기다 이렇게 깔아줘요.
죽었냐? 그렇습니다. 무조건 이길 줄 알았어요. 자, 그렇다면 스테고사우루스가 너무 일찍 죽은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스테고사우루스랑 동물 중에 코끼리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이렇게 하고
코끼리가 고릴라한테는 또 뭐 천적 아니겠습니까? 아님 말고.
이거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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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버려! 후아! 니들이 코끼리를 막을 수 있을 막았지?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연결돼요.
죽었다. 큰일 났다!
그죠?
큰일 났다! 또 사내기 맞아야 돼, 나! 더 이상 맞기 싫어요! <laughs> 호랑이도 한번 심어볼까? 자, 너무 흩어지지 마.
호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제 돈을 왕창 벌린다.
샷건 사정거리에 있구나. 아, 날려버려! 머리로 날려버려! 오케이! 야, 안키로 제대로인데?
자, 이거를 한번 시험상으로 타보죠.
끝났다. 큰일 났다. 아무도 샷건밖에 없다. 제발 적당히 하세요.
자, 이렇게 F키를 누르면, 오, 내가 운전서구만.
제발요. 이렇게 되면 2판, 4판 다 필요 없다. 뭐 할까? 화염방사기 깔아. 그리고 뭐 샷건 깔아. 아, 왜 이렇게 비싸? 이거밖에 못 깔아?
한번 여기
가! 무조건 이기는 거야. 나 몰라. 아, 너무 많이 졌어요. 어떻게 깨냐 이걸. 다 열심히 열심히 두드려 패라.
내려.
야, 이거 장난 아니구만. 이걸 어떻게 깨?
돈을 20원으로 하죠. 아, 나 여기서 쓰레기 버리면 어떡해.
실화야? 이렇게 쉬운 거였어? 지금까지 저는 뭘 한 걸까요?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브링장군 승리했고요. 이번에는 뭡니까?
오, 컬렉트 좋아졌다. 원래 몸으로 쓰레기를 쫙 한대.
메가 완전 무장 티렉스!
쓰레기 좋아졌다.
어이구야, 포스부터 어마무지막지하구만.
근데 왜 이렇게 죽는 거지?
모든 걸 다 갖췄네요. 캐논, 레이저, 샷건, 뭐 화염방사기, 미니건.
꿀에서 죽으면 되는데. 돈 잘 벌리고 있다.
우리는 돈이 10,000원이나 있네. 근데? 야, 10,000원 정도면 할만하지 않아?
아, 슥, 슥, 슥.
배터리를 아예 쫙! 프테라노돈 한 마리, 두 마리, 스피노사우루스를 제일 앞에 두 마리, 코끼리 뒤에 부대 쫙 깔아주면 무조건 이깁니다.
쓰레기통 어딨지?
입격.
쓰레기통 여기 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스피노사우루스 물어! 그래, 목덜미를 물으란 말이야! Oh my god, 대포 한 방에 스피노 터져버렸다. 야, 프테라노돈 잘해야 된다. 자, 공격할게요. 공중에서 공격! 와! 프테라 공격!
네?
또 죽었냐?
여기서 이렇게 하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아, 여기 못하네?
자, 이제 남아있는 건 코끼리. 코끼리 다 터지고 있고요. 코끼리 안심, 코끼리 등심.
여기도 한 개 하고,
스테고야, 너가 희망이다. 돌려버려, 돌려버려! 꼬리치기, 꼬리치기, 돌려! 잘한다, 잘한다. 스테고 잘한다.
여기다가 두 개 하자.
돌려! 엄마야, 얘 왜 이렇게 세냐?
하나, 둘.
이거 어떻게 깨? 야, 그렇다면 그 전에서 터렛으로 이겼으니까 이번에 한번 터렛 깔아볼까요? 레이저를 캐논 뒤에다가 쫙 깔아주고요. 할 수 있다. 화염방사기 앞에 깔아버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렛은 이길 수 있겠지 설마. 자, 쏴! 두드려 패! 자, 화염방사기가 불 쏘고 야, 그냥 날려버리네.
자, 이렇게 하고,
자, 명중시켜라, 명중시켜라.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 정도로 하고,
터렛의 위협을 보여.
자, 좀 어두우니까, 저를 모서리다 할까?
이걸로 하죠? 이거 귀엽다. 아, 이걸로 하자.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콩닥콩닥. 이렇게 렌즈를 채웁니다. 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서 한 개 해주고 이제는 길을 통해서 허더더더더더더더더더 여기다가 이제 음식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좋지 않나요? 이런 제 망고TV? 망고TV에 있는 망고파크.
망고파크.
망고파크. 한번 눌러보세요.
한번 눌러보세요.
너무 좋아요.
한번 좋아요. 이게 뭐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식당을 꾸밀 겁니다. 식당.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야, 이거. 아, 뭐야, 4m 이거, 4m를 왜 됐어, 이거. 이거 4m 뭐야? 아니, 이거 4m 뭐냐고. 이거 어떻게 줄여? 점점 올라가잖아. 어디갔어, 그거? 저기다.
해체해봐. <laughs> 살려주세요. 알겠어요. 바꿔서 이걸 삭제하면 끝! 저 사람 쫓아 세상으로. 이런 거 많이 해야 돼. 여기서 더울 수도 있어. 자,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여기다가 쓰레기통을 좀 놓아줄게요. 놓아줄게요. 여기다가 여기 중간중간에 쓰레기통을 이렇게 놔주면 되는데 한 명도 안 보냐? 우울합니다. 정수기는 뭐 없나? 장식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놈!
민성아, 민성이, 이리 와봐, 민성이.
아니, 돈이 없네. 또 여기다. 얘도
어.
여기 있는 거 다 비싸게 해야겠다. 이거 30원 하면 어떻게 되지? 아니야. 여기 있는 가게는, 일단은 채소 가게는 7원 안 돼. 여기 10원. 여기 10원. 여기는 20원. 여기는 10원이야? 14, 14원. 18원. 얘도 18원 하고, 얘는 21원. 얘는 8원으로 하고, 아이스크림 가게 10원으로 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하고, 피자 가게는 30원으로 하자. 어? 분신술이다. 계단 가는 데가 똑같아. 어? 이쪽으로 오지. 똑같이 살아. 분신술인가? 사람들 많이 있지도 않네. 알리알리알리야정 알리알리알리야정.
랄리랄리랄라 좀. 랄리랄리랄라 좀.
점?
어, 좀. 좀. 점점이야, 좀. 좀, 좀.
자, 위험합니다. 끝까지 밀어보자. 여기는 타야 되니까 여기 막아주고, 여기도 이런데 막아주고, 또 여기 바꿔서 이렇게 막아주고, 여기도 바꿔주고, 그 다음에 뻥크 막아주고, 그냥 나머지 있는 거는 이렇게 처리해줍니다. 자, 밀어야겠다. 아이차. 으차. 자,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이렇게 체인으로 이제 작동 이렇게 잘한다. 아, 여기다 뭐 쓰레기 버려놨네. 어? 여기 쓰레기 버려놨잖아. 아이자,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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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섬.
건우, 위 작가님?
네? 아, 맞다.
네.